어, 삼십팔 번 보겠습니다. 어, y는 이 엑스 위에 한 점 P를 지나고 y축에 평행한 직선이 지수함수랑 만나는 점을 A, x축에 평행한 직선이 로그함수와 만나는 점을 B라 하자. 그때 넓이 비죠. 또 보니까 평행 평행하니까 구십 도가 될 거고요. 그럼 여기 있는 P점의 좌표를 A, 이에이라고 쓸 수 있겠죠. A, 이에이. 그러면 여기 있는 A점의 좌표가 A, 사의 A제곱이 될 거고, B점의 좌표가 Y좌표가 이에이가 나와야 되니까 이에이, 이에이 제곱 이렇게 나오겠네요. A, 이에이, 이에이. 그쵸? 그럼 뭐 넓이를 다 써보자고. 에스원은 이분의 일 곱하기 어, 여기가 A였죠. A에다가 여기 Y좌표의 차 이의 이에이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얘가 되고, 에스투 같은 경우에는 이분의 일에 X좌표의 차 이의 이에이에서 마이너스 A를 해준 거고, 그 다음에 Y좌표의 차는 똑같죠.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에스쓰리는 이분의 일에다가 X좌표의 차에다가 높이 이에이를 곱해준 거죠. X좌표의 차. 뭐 그렇습니다. 그럼 두 번째로 해줄 수 있는 게 어, 삼 대 칠이라는 관계를 좀 써먹어야겠죠.
어, 에스 삼에다가 삼을 곱해줍니다. 삼을 곱해주게 되면 삼 에이 이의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a가 될 것이고, 칠이랑 에스 원이랑 곱해주게 되면 이분의 칠의 a에다가 이의 이 에이 마이너스 이의 a 얘가 될 텐데, 양변에 이를 곱해줄게요. 에이에이 날리고 육 곱하기 이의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, 칠 곱하기 이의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십사 에이. 그러니까 알 수 있는 게 마이너스 이의 이 에이 제곱이 넘어가주면 마이너스 팔 에이가 되네요. 그럼 이의 이 에이 제곱을 팔 에이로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 세 번째, K를 구하는 게 목적이죠. 음, 뭐가 편할라나? 음, 삼이랑 에스 원을 곱합니다. 삼이랑 에스 원을 곱하면 이분의 삼의 a에 이 에이 자리에 x의 이 에이 제곱 자리에 팔 에이를 넣습니다. 그 다음에 k하고 에스 투를 곱하는 거죠. 이분의 k에다가 팔 에이 마이너스 a, 팔 에이 마이너스 육 에이 요렇게. 그랬더니 뭐 날려주면 십팔 에이 제곱 이 값이 칠 에이랑 어, 육 에이 곱한 거니까 사십이 케이에이 제곱이 되어서 k는 사십이분의 십팔? 이런 십팔? 뭐노? 자연수가 안 나오노?
음, 보자. 에스원, 에스삼에다가 삼을 곱했어요. 잘 곱했죠. 에스원에다가 에스투에다가 삼을 곱해야 되는데 어, 비례식을 잘못 썼네요. 지금 요놈이랑 요놈 가지고 할 거죠. 그럼 에스투에다가 삼을 곱해야 되네요. 이분의 삼에다가 팔 에이 대입해주면 칠 에이, 팔 에이 대입해주면 육 에이, K에다가 에스원 곱하는 거죠. 이분의 K에 A에다가 팔 에이 대입해주면 육 에이. 그래서 날아가고 날아가고 A 날아가고 A 날아가고 이 곱해주면 결국에 나오는 게 K가 이십일이 되겠네요. 오 번 음, 넘어가겠습니다.